네, 이번 단원에서는 작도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도라는 것은 두 개의 도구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 눈금 없는 자와 네, 컴퍼스. 이 컴퍼스를 사용하여 도형, 우리가 이야기하는 도형을 그리는 것. 이것을 우리는 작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작도에 사용되어지는 두 개의 도구, 첫 번째 눈금 없는 자라고 얘기하는 이 눈금 없는 자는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눈금 없다라고 얘기했어요. 눈금이 없다라는 것은 어, 이 자가 어떤 사물의 길이를 재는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눈금이 없으니까 뭐 한 이런 식으로 나타난 요런 자를 우리 눈금 없는 자다라고 얘기를 하겠죠. 눈금 없는 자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면 점이 두 개 있습니다. 이때 이 두 점을 쭉 이어주는 선분을 그리는 데 사용합니다. 그래서 두 점을 연결하는 데 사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선분이 이만큼 있어요. 너무 짧은 거예요. 그래서 이 선분을 이렇게 조금 더 연장, 이렇게 똑바로 연장해 주는데 이 눈금 없는 자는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선분이 있을 때 선분을 연장할 때 우리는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도구인 컴퍼스는 도대체 무엇에 사용할까요? 뭐 컴퍼스 뭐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여기 뭐 이렇게 돼서 이 컴퍼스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면 대표적으로 원을 그립니다. 자, 컴퍼스 이렇게 바늘 하나 짚고요. 그 다음에 요만큼 벌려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원을 그리게 되죠. 원이라는 것은 이 바늘을 짚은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아이들을 다 그려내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 컴퍼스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하면 선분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컴퍼스를 벌려서 컴퍼스 바늘을 여기에 찝고, 자, 컴퍼스를 이렇게 벌려서 아, 이 길이가 얼만큼 되는지 길이를 재는 역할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도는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를 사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것인데, 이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를 이용해서 도형을 그리는 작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도형 첫 번째, 우리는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라는 점과 B라는 점을 갖고 와서 이런 선분이 있다라고 얘기합시다. 이 선분을 옆에다가 그대로 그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작도하면 될까요? 일단 눈금 없는 자를 대어서요, 쭉 이렇게 직선 선분들을 이렇게 한번 그려봅니다. 자, 그 다음 어, A의 점의 역할을 할 친구를 여기에다가 점을 찍어줍니다. A 다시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컴퍼스를 갖고 와서 길이를 잴 겁니다. A에서 B까지의 길이를 컴퍼스로 이렇게 벌려서 우리는 이 길이를 잴 겁니다. 자, 그러면 A 역할을 하는 A 다시에 가서 그 컴퍼스 그대로 갖고 와서요. 그 벌어진 정도 그대로 갖고 옵니다. 그런 다음 여기 컴퍼스로 재었는 그 길이를 그대로 갖고 오셔야 돼요. 자, 그대로 갖고 오셔서 요 점을 잡습니다. 표시합니다. 요 점이 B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 B의 역할을 하는 걸 B 다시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이 A 다시에서 B 다시까지가 에이비의 선분하고 똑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길이가 같은 선분을 그려줬다, 작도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작도 어떻게 했는지 순서 한번 적어 볼게요. 첫 번째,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선을 하나 그렸습니다. 일 번이요. 그 다음, 자, A에서 B까지의 거리를 컴퍼스를 이용해서 길이를 쟀습니다. 두 번째요.
자, 그런 다음에 그 컴퍼스를 그대로 갖고 와서 어, 우리는 이 길이를 그대로 그려지는 이 점을 음, 그대로 이 지점을 잡아주는 삼 번 어, 요 길이를 그대로 갖고 오는 지점을 표시했습니다. 그런 다음 어, 우리는 A-에서 B-까지 에이비와 길이가 같은 선분을 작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두 번째로 우리가 보려고 하는 작도는요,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뭐 각을 하나 갖고 와야겠죠. 요런 각이 있다라고 얘기할게요. 요걸 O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때 이 각을 옆에다가 요렇게 한번 그려보자 라는 얘기죠. 자, 이 각을 어떻게 우리는 그릴 수 있을까요? 일단 어, 요 선의 역할을 하는, 요 반직선의 역할을 하는 것을 그리기 위해서 우리는 눈금 없는 자를 가지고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O의 역할을 하는 친구를 잡기 위해서 O 다시라고 이렇게 우리는 어, 점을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 O에서 컴퍼스를 이용하겠습니다. O에서 O에서 바늘을 딱 꽂고 컴퍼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원을 그리게 되면 요 만나는 지점이 있는데 요 지점을 A라고 하겠습니다. 요 지점을 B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O의 역할을 하는 거 O 다시인데요. 이때 A의 역할을 하는 B의 역할을 하는 A 다시와 B 다시를 만들어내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자, 그래서 O에서 A까지, O에서 B까지 이렇게 컴퍼스를 이용해서 원을 그린 것처럼 이 O 다시에서 이 똑같은 원, 이 원이랑 똑같은 원, 반지름이 똑같은 그런 원을 이렇게 가져와서 그리셔야 합니다. 자, 그렇게 그리고 나면 어, 그 A의 역할을 A 다시라는 이 점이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때 어, B의 역할을 하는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 B의 역할을 하는 점을 어떻게 잡느냐? 컴퍼스를 또 이용합니다. 컴퍼스를 이용해서 A를 기준으로 A의 바늘을 꽂고 B까지 거리를 컴퍼스로 이렇게 잽니다. 자, 그러면 이 컴퍼스로 잰 길이를 그대로 갖고 와서 A 다시, A 역할을 하는 A 다시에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점이 B의 역할을 하는 B-가 되게 될 것이고, 이 B-와 O-를 쭉 연결하게 되면 이것이 지금 주어진 각을 그대로 그린 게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한다라고 얘기했다고요? 첫 번째, 일단 반직선 역할을 하는 눈금 없는 자를 갖고 반직선 역할을 하는 직선을 하나 쭉 그립니다. 그 O의 역할을 하는 O-를 잡았습니다. 그런 다음 어, O에서 요만큼의 반지름을 갖고 있는 원을 그려서 A와 B를 나타낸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원을 그대로 갖고 와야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같은 색으로 표시할게요, 선생님이. O-에서 이 같은 원, 이 번에서 했던 그 같은 원을 그대로 O-를 기준으로 여기에다가 바늘을 꽂고 그려줬습니다. 삼 번입니다. 자, 그랬을 때 A 역할을 A-가 한다라고 얘기했죠. 자, 그래서 A-를 찾았고요. 그런 다음 우리는 B의 역할을 하는 어, 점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A를 기준으로 A의 바늘을 꽂고 B까지의 거리를 이렇게 파란색으로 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컴퍼스를 가지고 합니다. 자, 이 길이 잰 걸 그대로 여기에 갖고 오겠다라고 얘기했어요. A 역할을 A- 간다라고 얘기했고, 이 길이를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에다가 B의 역할을 하는 B- 점을 찾아냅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한다고요? 예, 요게 사 번 길이 재는 게. 그 다음 그걸 그대로 갖고 와서 길이를 그대로 유지해서 B- 점을 찾는 게 오 번입니다. 그런 다음 자, 이 O-와 B-를 쭉 연결하면 이게 O각을 그대로 갖고 온 O- 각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는 게 마지막 육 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까지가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였습니다. 네, 길이를 그대로 작도하고 각을 그대로 작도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해 봤고요. 이 각을 그대로 갖고 오는 작도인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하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는 무엇을 이야기할 수 있느냐면 평행선 작도를 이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평행선 작도 응용이긴 하고 교과서에 없긴 하지만 어, 요 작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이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이 L과 평행선을 그리고 싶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뭐 평행선이 여러 개가 이렇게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여러 개 중에서 특별히 점을 하나 지정하겠습니다. 자, P라는 점을 이렇게 주고 이 P점을 지나면서 L과 평행한 직선을 그려봐 라고 얘기했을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평행선 나왔습니다. 평행선 나오면, 아, 평행이면 동위각, 평행이면 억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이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동위각, 억각 모두 각입니다. 그래서 각을 만들기 위해서 L과 P를 지나는 직선을 만나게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 요런 각이 생기죠. 요 각을 어, 동위각 위치, P를 지나는 직선을 만약에 그린다면 동위각 위치가 이쯤 되겠죠. 이 각을 그대로 여기에다 옮겨서 우리는 평행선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각을 P 지점에 그대로 옮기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컴퍼스를 이용해서요, 여기에 바늘을 꽂겠습니다. 그리고 바늘을 꽂고 원을 살짝 그리겠습니다. 자, 그때 이것을 A 역할, 이거 B 역할을 한다 해서 에이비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거 O라고 할게요. 이 O각을 그대로 P에 옮겨놔야 돼요. 그래서 O의 역할을 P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 O를 기준으로 이렇게 반지름을 기준으로 어, 그린 것처럼 P에서도 똑같이 그려주겠습니다. 네, 자, 똑같은 원입니다. 똑같은 길이의 원입니다. 반지름 길이가 똑같은. 자, 그랬을 때 어, O에서 B까지의 거리가 P에서 여기까지의 거리하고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요걸 B-라고 얘기를 할게요. 그러면 O, B, P, B- 얘는 됐는데 A 역할을 하는 아이가 여기 없습니다. 그래서 A 역할을 하는 애를 찾기 위해서 B에 바늘을 꽂고 A까지 거리를 잽니다. 그러면 B의 역할을 B-가 하니까 이 길이를 그대로 갖고 와서 B-를 기준으로 이렇게 길이 잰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이 지점이 A 역할을 하는 A 다시가 되겠죠. 자, 그랬을 때 P와 A-를 연결하시면 이 L과 평행한 직선이 완성이 되는 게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동위각과 억각의 크기가 같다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평행선을 어, 작도하기 위해서 일단 L과 P를 지나는 직선을 만들어 줬습니다. 그런 다음에 각을 만든 거죠. 그래서 요 각을 위에도 그대로 가져오는, 동위각 위치에도 그대로 가져와서 같으면 평행이야 라는 걸로 우리는 작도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각이 생겼으니까 요 O를 기준으로 뭐를 하느냐, 예, 바늘 꽂고 원을 싹 그립니다. 그때 만나는 지점을 A, B라고 했습니다. O의 역할을 여기에선 P가 할 거기 때문에 P를 기준으로 이 빨간 원과 똑같은 원을 여기다가 그립니다. 이게 이 번이고요. 이게 삼 번이죠. 자, 그리면 B의 역할을 하는 B-가 생깁니다. 자, 이번에는 A 역할을 하는 A-를 찾기 위해서 자, 이 B를 기준으로 A까지 B를, B의 바늘을 꽂고 A까지의 거리를 컴퍼스로 잽니다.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B의 역할을 하는 B-에서 파란색 원만큼을 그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A 역할을 하는 A 다시 점이 나옵니다. 네, 이게 길이 재는 거 사 번, 똑같이 그대로 갖고 오는 거 오 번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연결을 했습니다. P를 지나면서 A-를 지나는 선분을 이렇게 연결합니다. 이 선분, 이 직선이 L과 평행한 직선이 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게, 있겠고, 요게 육 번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첫 번째 무엇을 이용했느냐 하면 동위각을 이용해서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이야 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동위각의 크기를 같도록 한 다음 평행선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네, 이번에는 난이도가 좀 있긴 하지만 어, 평행선을 그리기 위해서 억각을 이용해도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래서 억각을 이용해서 우리 평행선 그리는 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L이라는 직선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P라는 점이 이렇게 있어서 이 P를 지나는 L과 평행한 평행선을 한번 그려봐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그릴까요? 억각이든 동위각이든 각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L과 P를 지나는 직선을 만나도록 해서 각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생긴 이 각요, 이 각의 억각 위치요. 억각이 이쪽에 생기겠죠. G를 그리게 되면. 그래서 이 두 개의 각이 같도록 만들어주면 평행이 되겠습니다. 그것을 기억을 하시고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각 두 개, 요것과 요것을 한번 살펴보려고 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O라고 한번 해볼게요. O를 기준으로 원을 그립니다. 만난 지점을 A, B라고 얘기하겠습니다. O의 역할을 여기에서는 P가 한다고 했죠. 그리고 동위각 위치가 아니라 억각 위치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원, O를 바늘을 꽂고 그렸던 그 원을 P를 기준으로 바늘을 꽂고 우리는 원을 이렇게 그려줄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렸을 때 어, 우리는 뭘 찾을 수 있느냐면 B의 역할을 하는 B-를 잡은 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 A 역할을 하는 아이를 잡아야 돼요. A-를. 그러면 연결하면 우리는 평행선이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B를 기준으로 A까지 길이를 잴 겁니다. 그럼 여기 B의 역할을 B-가 하니까 B-를 기준으로 이 길이를 그대로 가지고 있는 어, 예, 요 A-라는 점을 잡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A-와 P를 연결을 해주시면 L과 평행한 직선이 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좀 복잡하긴 한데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는 무엇을 한다라고 얘기했느냐면요. 일단 L과 P를 지나는 직선이 각을 만들도록 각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O를 기준으로 요 반지름을 O의 바늘을 꽂고 요거 빨간 원을 그렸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오비와 오에이가 되는 원을 그렸습니다. 자, O의 역할을 P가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P에다 바늘을 꽂고 이 빨간 원과 똑같은 원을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 그린 원이 이 번, 그 다음에 O의 역할을 P가 하기 때문에 P에서 바늘 꽂고 원을 그린 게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우리는 어, L과 평행한 직선을 긋기 위해서 어떤 것을 하시느냐? 자, B에서 A까지 거리가 필요합니다. B에다가 반을 꽂고 A까지 거리를 잽니다. 자, 이때 이 B의 역할을 B가 합니다. 그래서 B를 기준으로 이 길이만큼 그대로 갖고 옵니다. 파란색 원 그대로 갖고 와서 우리 A 점을 잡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게 사 번. 그 다음에 그대로 잡아서 A 잡는 거 오 번입니다. 자, 그런 다음 이 A-라는 점과 P를 쭉 연결하게 됩니다. 연결하면 이것이 L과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육 번이 되겠습니다. 좀 쉽지는 않지만 각을 그대로 옮기는 거예요. 동위각 위치에 그대로 옮기든 억각 위치 그대로 옮기든 옮겨주시면 우리는 평행선을 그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봤습니다.